먼저 서울에서는 화려한 빛과 색채로 표현된 미디어 작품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동대문디자인플라자에서 각종 전시와 함께 서울라이트 가을 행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건물 외벽 전체가 전시 공간으로 사용되는 미디어 파사드 빛축제, 어떤 모습일까요? 김진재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대형 화면 속 가상 공간을 헤엄치는 물고기 한 마리. 비디오에 한 번 찍히면 죽을 수가 없다고 말한 고 백남준 작가의 탄생 구십 주년을 기념해 국내외 아티스트 다섯 명이 선보인 미디어 작품입니다. 걸음을 옮겨 라이트 스페이스에 들어서면 서울의 과거와 현재, 미래를 표현한 영상 작품이 벽면 가득 펼쳐집니다. 끊임없이 이어지는 빛의 움직임을 보고 있으면 몽환적인 기분도 느껴집니다. 외부로 나가면 통행로 곳곳에서 조명과 전선을 활용한 팝아트 사십여 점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탈리아 예술가 마르코 로돌라가 생동감 넘치는 색채와 화려한 조명을 이용해 발레리나와 음악가, 대중문화 아이콘 등을 표현했습니다.
아이가 유튜브에서 이런 여기 디디피에서 하는 영상 같은 거를 많이 봤나 봐요. 그래서 오고 싶다 그래서 그냥 왔는데 뭐 다양하게 볼 수 있어서 좋았고.
밤이 되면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에서만 볼 수 있는 대형 라이트쇼 서울 라이트가 열립니다. 미디어 아트가 건물 벽면을 가득 채우는 방식으로 상영되는데 올해 서울라이트 주제는 우주적 삶입니다. 끊임없이 우주 공간을 걸어가는 사람의 모습을 통해 우주적 삶을 상상하며 떠나는 여정을 표현했습니다. 관람객들은 발걸음이 닿는 곳곳에서 빛과 색채로 표현된 미디어 작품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우연히 이제 디디피 왔다가 보게 되었는데 되게 그 엠지 세대답게 좋은 공연인 것 같아서 잘 보고 가는 것 같아요.
밥 먹고 나오다가 지금 이 신나는 노래가 들리길래 <laughs> 즐기고 있었죠. <laughs>
서울의 밤을 더 다채롭게 만드는 이번 서울라이트 가을 행사는 별도 예약 없이 오는 구 일까지 무료로 관람할 수 있습니다. 헬로tv뉴스 김진재입니다.